네, 오늘의 제목은 10번째 재앙입니다. 여러분들 할아버지 댁에 가실 때 시골이신 분이거나 또 농사 지으시는 분이 계실 때 여러분은 가서 이렇게 어때요? 농사 지은 것을 만져보고 따기도 하잖아요. 가지도 따기도 하고 깻잎도 따기도 하고. 근데 그런 데서 농사 지은 것은 이렇게 파는 거, 시장에서 파는 거하고 맛이 다르죠. 저는 어저께 처음으로 주말 농장이라는 곳을 가봤어요. 난생 처음 가서 삽질도 해보고 땅을 이렇게 돌도 좀 골라내보고 물 뿌리기는 물도 주고 씨를 뿌려봤습니다. 근데 처음 한 거라 조금밖에 안 했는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농부들이 아, 무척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 거구나. 제가 어저께 처음 알았습니다. 자, 오늘 우리 보니까 성경 말씀에 보니까 오늘은 10번째 재앙입니다. 우리가 보니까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를 했을 때는 많은 백성들이 야, 요셉이 일 너무 잘하네 칭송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셉의 가족들이 이곳에 이민을 와서 70여 명이 이민을 와서 430년간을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요셉을 아서는 다 죽고 죽고 해서 이제 다 이제 사람들이 잊혀져 갔죠. 잊혀져 가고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에 처음에는 70여 명이 왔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기하급수로 느니까 애굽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많지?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있으니까 처음에는 업신여겼어요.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구나 하고 업신여기다가 그 다음에는 이 백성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 다음에 노예로 사용했어요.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며 막 때리기도 하고 인간 이하를 취급하면서 노예로 삼았습니다. 자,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봤을 때에 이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너무 힘들고 괴로우니까 하나님께 막 기도를 했어요. 울부짖고 기도하고 메마르면서 기도하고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니까 너무나 마음이 아프시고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내 백성을 구원해야겠구나. 이곳에서 나와서 나를 섬기게끔 예배를 드리게끔 해야겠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셨죠. 자, 모세와 아론을 사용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도자로 사용하시면서 또 애굽 왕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어달라고 하니까 이 애굽 왕이 어때요? 430년간 우리들 노예가 이렇게 많은데 이 노예를 풀어달라니까 풀어주겠어요? 아니, 안 줘, 안 줘, 안 풀어줄 거야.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립니다. 재앙을 내리는데 이 1번에서 3번까지, 처음에서 3번까지는 이 모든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곳이나 애굽 사람들이 사는 곳은 모든 곳이 똑같이 재앙이 내렸어요. 근데 한 가지 신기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4가지 재앙부터 10째 재앙까지는 애굽 땅에는 그 재앙이 임했어요. 막 저기 메뚜기 떼도 잔뜩 있었고 그리고 큰 우박도 있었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이 사는 고센 땅에는 그러한 재앙이 내리지를 않았어요. 분명히 하늘은 한 하늘인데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그렇죠. 어느 곳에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 있는가 하면은 어느 지역은 눈이 오지 않고 쨍쨍한 지역이 있어요. 우리나라 땅에도. 그렇듯이 지금 여기도 보니까 애굽 땅에는 많은 재앙이 임하지만 이스라엘 백성 사는 고센 땅에는 그것이 임하지 아니하였어요. 자, 그리고 처음에는 그 모세가 행한 이적을 이 박사들, 그러니까 오늘날의 뭐 술사들이라고 그러죠. 그 사람들이 똑같이 행하였습니다. 자, 우리도 이렇게 행하네? 너가 섬기는 하나님만 위대하냐? 우리도 이렇게 행해. 그렇지만 조금 더 지나니까 모세는 이적을 행하지만은 그 사람들은 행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우리가 믿는 신, 우리가 참 잘 믿는 신이 모세가 행하는 신보다 못하네? 그를 이제 국민들이 깨닫게 된 거예요. 국민들이 깨닫게 됐는데 이 바로왕이 어땠냐면요, 재앙을 막 내릴 때는 모세하고 아론을 막 부릅니다. 어서 와, 어서 와 하면서 내가 잘못했어. 내가 죄를 지었어. 이것을 먹게 해주면 너희들을 보내주마. 이렇게 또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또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이 재앙을 그치게 해주세요. 재앙이 딱 그치고 나니까 이 애굽 왕은 입을 싹 닦아요. 내가 언제 그랬어? 나 그렇게 말한 적 없어. 이렇게 마음이 자꾸만 바뀌었어요. 이곳에 우박이 내린다 그러니까 이 바로의 신하들, 애굽의 왕의 신하들, 이제 자꾸 재앙이 내리니까 이 재앙이 언제까지 내리지 하고 모세의 말을 들은 사람은, 아, 이번엔 우박이 큰 우박이 내린다 그러네. 그것을 주의 깊게 들은 사람은 이제 가축이나 종들을 갖다가 밖에 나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집안에다 다 있으라고 그랬어요. 그 사람은 가축이나 종이 죽지를 않았지만 그 모세 말 듣지 않은 사람, 뭐 그러겠어? 그런 사람은 가축이 밖에 있거나 종이 밖에 나서는 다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애굽에 있는 애굽 사람들도 야, 진짜 하나님은 보통 분이 아니시구나. 우리가 믿는 신보다 훨씬 더 높은 신이구나. 이렇게 그 애굽 사람들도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모세가 말을 합니다. 10번째 재앙. 쭉 9개 재앙은 지나갔어요. 근데 바로가 그 재앙이 임할 때는 모세를 막 다급하게 부르고 그 재앙이 멈추고 나면 입을 싹 닦아요. 마지막에 또 뭐인 줄 알았어요? 너희가 나를 보게 되면 내가 너를 죽일 거야까지 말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이제 안 보겠습니다 하고 나갔는데 열째 재앙이 뭐냐면은 우리 집에 보면 장자, 첫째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째는 집안의 기둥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애굽 왕에 있는 왕자로부터 신하에 있는 신하의 첫째 아들, 또 그리고 뭡니까? 집안에 몸종들이 있죠. 몸종들의 첫째 아들, 그리고 가축들 소, 양, 뭐 돼지, 낙타 많이 있잖아요. 그것들의 첫째를 하나님께서 죽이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스라엘 사람들한테는 유월절 어린 양, 아주 조그만 양, 순하고 흠없는 어린 양 수컷을 잡아다가 문설주, 집 대문에 문설주에 그 피를 이렇게 해놓은 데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곳은 지나갈 것이다. 그곳은 지나가고 칠해놓은 곳은 지나가고 칠하지 않은 집에 모든 첫째 아들은 다 죽일 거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에 어린 양을 잡아서, 자, 흠없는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다 발랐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뭐라냐면 밤에 그 집에서 밖에 나오지 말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 들었어요. 자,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은 아이가 죽지가 않았고 짐승들도 죽지 아니하는데 이 애굽 사람은 보니까 왕자로부터 그 짐승에까지 다 죽고 나니까 난리가 났어요. 대성통곡을 하면서 난리가 났어요. 어우, 이게 무슨 일이냐, 무슨 일이냐 난리가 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는 바로 왕도 항복을 합니다. 이제는 항복을 하면서 뭐라냐면 너의 식구들 이스라엘 사람들 다 데리고 너의 가축들을 다 데리고 이제는 나가. 그러면서 뭐라는 줄 알아요? 지금까지 하나님을 저주한 이 애굽 왕이 뭐라냐면 나를 위해서 축복을 해줘라.
그렇게 하나님을 대해서 싫다 그러고 저주라던 사람이 나를 위해서 축복해 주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 애굽의 사람들, 애굽의 신하들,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바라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 거예요. 내가 너희들과 섬기는 신보다 위대하고 더욱더 크니까 나를 믿어라 하면서 하나님은 계속 참으시며 인내하시며 사랑으로 해주신 거였어요. 자, 이제 10가지 재앙을 당하고 나니까 이 애굽 백성들 어떻게 됐냐면요. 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살면 안 되겠어. 같이 살면 우리가 다 죽겠어. 어서 임금님 내보내주세요. 이 사람들 내보내주세요. 그리고 뭐냐면 모세를 예전에는 노예의 할아버지만 생각했는데 모세가 행하는 재앙을 쭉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우리가 섬기는 신보다 더욱더 위대하고 더 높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다시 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다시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는 뭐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걸 다 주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있었으니까 월급 제대로 못 받았죠. 대우 제대로 못 받았어요. 그리고 살았는데 이제는 뭐라냐면 반죽, 발효가 되지 않은 반죽도 어깨에 메고, 그러니까 원하는 걸 다 주게 됐어요. 이 반죽도, 그러니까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때가 되면 배가 고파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기도 하고 필요해서 사 먹기도 하죠. 자, 반죽을 어깨에 짊어맵니다. 나가면서 먹긴 먹었는데 급하게 나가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은금 폐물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애굽 사람들이 이것을 다 주었어요. 다 주어. 그동안 430년 동안 뭐 노예로 부린 것 치면 아무것도 아니죠. 이것을 다 주고, 그리고 이제 나가려고 하니까 옷이 필요해요. 옷이 필요하니까 의복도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어서 나가, 어서 나가, 어서 나가. 그러니까 모든 애굽 백성들조차도 이제는 나가라고. 하나님은 위대한 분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 유월절 어린 양, 어린 양의 피로 이 집이 죽음을 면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겠고 죽지 않는 자도 산다 그랬습니다. 내가 나를 믿느냐? 오늘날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